자, 유제 시, 어, 오 다시 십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A, B가 유리수다. 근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걔가 x 마이너스 요 놈으로 나눠 떨어진다. 일단은 복잡하긴 하지만 일단 일 차식이죠. 맞죠? 그래서 이 x에 넣었을, 어떠한 값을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그 값이 들어간다면 그 놈은 영이다. 즉 f의 어, 루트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이는 나눠 떨어져서 영이다. 이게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성립하죠. 이 x에 대한 값을 여기 넣어주면은 그놈은 나눠 떨어진다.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거는 결국에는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거, 어, 일이 됐을 때 나머지니까 에프 일이 무엇이냐를 물어보는 겁니다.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. 그럼 요 놈의 힌트를 가지고 요 놈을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요 놈은 이중근호죠. 이중근호는 푸는 방법이 이 루트 앞 안에 있는 루트 앞에 있는 놈을 이로 바꿔줘야 됩니다. 그래서 루트 육에 마이너스 이로 바꿔주면 이가 안에 들어갔으니까 루트에 사가 들어가서 사, 이, 팔 이렇게 돼요. 팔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요 놈은 곱했을 때 팔이 되면서 더했을 때 육이 되는 거 이, 사 이렇게 되겠네요. 물론 마이너스 있으니까 어, 큰 거 어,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루트 사가 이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죠. 결국에는 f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마이너스 일은 루트 이 넣어보죠. 영이 되는. 그러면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에 플러스 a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b가 영이 돼야 되니까 이거 풀어주면은 사 마이너스 사 루트 이에 플러스 이 플러스에 이에이에 마이너스 루트 이에이 루트 이에이 플러스 b는 영 이렇게 되고, 어 그러면 유리수 부분과 그 무리수 부분 아니네. 그쵸? 유리수 부분은 하나 둘 셋 넷 요거죠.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b에 플러스 육 이 유리수 부분이고, 무리수 부분은 어 플러스에 마이너스 음 여기 마이너스 루트 이에이니까 루트 이로 묶으면 마이너스 a와 그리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묶어지죠. 루트 이 이렇게 요놈이 영이다. 그럼 유리수 부분과 무리수 부분 봤는데 에이비가 지금 유리수네요. 에이비가 유리수죠. 에이비가 유리수기 때문에 요놈 무조건 유리수고 요놈 무조건 무리수입니다. 계산이 안 되죠. 근데 그놈 더했는데 영이 됐다는 거는 여기도 영이 되고 여기도 영이 돼야 된다는 소리니까 이 에이 아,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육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리고 어, a 플러스 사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a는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b는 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럼 a와 b의 값을 알았으니까 우리는 a와 b의 값을 알았으니 에프엑스를 알 수 있다. 에프엑스는 어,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끝이네요. 맞죠? 근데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건 에프 일이었으니까 일 넣어보겠습니다. 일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아, 선생님이 잘못 구했죠? 여기 b가 영이 아니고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면은 어, 마이너스 팔이니까 b는 이가 돼야죠. b는 이가 돼야 됩니다. 그럼 플러스 이가 돼야 되고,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. 이렇게 일 넣어주면, 아니다, 마이너스, 아, 맞죠?